일 등 소이탄. 벼락까지 나갔어. 황파. 제 실 다 썼거든요? 잡았죠? 그렇지, 이거지. 어, 공격 횟수 서른하나. 아, 이거 맞아, 이거? 오, 사, 삼, 이, 일, 땡. 뭐야? 오늘 리뷰 못하는 거야, 설마? 이십을 채워야 저 기간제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게 걸려야 이십. 저게 되네? 제발 저 이십 개 걸리도록 빌어봅니다. 오, 됐다! 이렇게 고질라 어, 운 좋게 획득을 하게 됐습니다. 자, 고질라 같은 경우는 레어 카트이기 때문에 딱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 아이템전에서 스타트 시 벼락을 하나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전에서 미사일을 소이탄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소이탄 사용 시 황금 물파리를 획득을 하는데 어, 이거는 백 퍼센트 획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정 확률로 벼락을 즉시 사용하게 됩니다. 일정 확률이라는 것은 거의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나왔었어요. 그 이십팔 퍼센트 때문에 이 소이탄을 사용할 때 뒤에 내려가서 소이탄을 사용하는 거는 크게 효율적이지 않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와, 여기까지 들어와요. 확실히 로보카보다 더 작아요. 아, 사이즈도 더 좁다. 어, 울버린하고 거의 사이즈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울버린보다 옆 사이드가 더 좁다. 얘는 여기잖아요. 저 옷깃이 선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얘. 근데 얘는 사이드가 넓어요. 아, 시작부터. 그치, 이게 있지. 시작부터 하는 이, 아, 이 맛. 아, 근데 얘 뛰는 거 왜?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부스터 하나 딱 먹어볼게요. 자, 달립니다. 자, 보세요. 아, 팔 뭔데, 이거? 어, 소이탄 나왔어요. 어, 소이탄 또 나왔다. 자, 소이탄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일 등한텐 말고 여기다가 딱 소이탄. 벼락은 안 나오고 황파 좋았죠? 써주고 소이탄. 어, 벼락 나갔다. 어? 내 벼락 아니야? 어, 방금 내 벼락인지 확신이 안 드는데? 아, 어, 또 벼락이 또 나왔어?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니, 어, 또 나왔어. 아니, 벼락이 왜 이렇게 잘 나오는데. 어, 공격 횟수 서른하나. 아, 이거 맞아 이거? 자, 바로 벼락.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팀이 순위 다 먹죠. 어, 요 부분 진짜 좋은 것 같아. 소이탄. 어? 야, 날씨네. 어? 내 템을 뺏어갔으니 황파가 안 맞네요. 됐다. 아니다, 하나 더 먹자. 굳이 내려가지 말자. 어? 일 등 소이탄. 벼락까지 나갔어. 황파. 제 실 다 썼거든요? 잡았죠? 그렇지, 이거지. 지금 공격 하나로, 소이탄 하나로 시작해가지고 한 명한테 공격 세 개를 보냈어요. 야, 이거 진짜 물건인데? 대신 상위권을 유지해야 된다는 약간 제약은 있습니다. 그리고 투템하기 어렵다는 요 두 가지 제약이 좀 있기는 한데 재밌어요. 공격하는 재미가 있어요. 바로 줘버리고 그냥. 자, 네 명. 웬만하면 네 명 다 맞아요. 황파까지. 어, 공격 미쳤죠. 초반에, 초반에 진짜 작살나 얘. 아, 아, 팀에 고질라 한 대 넣는 거 좋은데? 자, 소이탄 또 먹었고. 이거 그냥 확실히 벼락은 잘 안 나가요. 황파, 소이탄, 일 등 소이탄, 이 등 황파. 야, 게임을 좀 쉽게 가지고 가는데? 초반 벼락이 확실히 한 건은 해요. 공격도 십칠 회. 어, 공격 횟수 잘 나와요.
자, 고질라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질라 카트는 무과금 카트이기 때문에 총평을 요즘 메타에서 현역으로 사용할 만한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카트의 장점을 정리해보면 방금 말씀드린 무과금 카트라는 게 제일 크고, 그 다음은 공격력인데요. 시작하면서 네 명에게 벼락을 바로 줄 수 있고 메인 공격템인 소이탄 하나를 획득하게 된다면 못해도 두 개의 공격은 확정이고 최대 세 가지 공격기를 사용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소이탄, 황파, 벼락 이 세 가지 공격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아픈 공격기라는 거죠. 물론 벼락이 일정 확률이라는 낮은 확률로 나가지만 한 번씩 사용이 된다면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출시한 무과금 카트 중 레전드 등급의 카트도 물론 존재하지만 이 고질라 카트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면 화골의 공격 횟수와 비슷하게 나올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무과금다운 단점도 존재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띠라 시리즈이기 때문에 투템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이 카트한테 큰 단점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메인 공격템인 미사일 수급 방식이 오로지 아이템 박스에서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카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순위 유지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단점 한 가지가 더 나옵니다. 요즘 출시하는 카트는 웬만하면 달리는 아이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카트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순위를 이 등에서 사 등 사이를 유지하면서 미사일을 무조건 아이템 박스에서 획득을 해야 하는데 투템이 굉장히 어려워서 그마저도 쉽지 않다는 거죠. 역시 무과금 카트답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 봤는데요. 과연 현재 메타에서 이 카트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고질라 카트 자체만 봐도 운영만 잘한다면 충분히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요즘 유행하는 게 러너를 보내고 화걸이 뒤를 잡아주는 메타인데요. 초반에 화걸이 불공을 획득하고 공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고질라가 시작하자마자 벼락을 사용해서 첫 템을 우리 팀이 많이 먹을 수 있게 하고 팀 분리를 시켜서 불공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면 좋은 팀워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고질라의 총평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찍어주세요.
뚜박이님 십오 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쌤 삼월 이십사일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주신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축하드립니다. 인천으로 오시죠. 생일빵을 해야 미역국이 맛나죠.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빵 뚜까뚜까.
아, 근데 따르밍님 생신이 아니고요, 생일이요. 여러분들 차이가 있습니다. 생신? 음, 아니에요. 생일.